국민연금이 천억 원 넘게 잘못 줬다는 얘기 들으셨나요? 최근 오 년 육 개월 동안 국민연금공단이 잘못 지급한 금액이 무려 천오억 이천사백만 원, 건수로는 십만 칠천 건이 넘는다네요. 그중 아직 돌려받지 못한 돈이 약 백이십팔억 원이라니까 이쯤 되면 연금이 아니라 자동 송금 서비스 아닌가 싶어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수급자가 돌아가셨거나 자격이 바뀌었는데 신고가 늦거나 빠졌기 때문이에요. 공단은 그걸 모르고 계속 보냈습니다 하는 거죠. 그야말로 돈이 열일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국민연금법상 소멸시효 삼 년이 지나면 그 돈은 아예 못 돌려받는다고 합니다. 삼 년 지나면 기억도 돈도 사라지는 매직이네요. 그런데 이게 단순한 실수로 끝날 일이 아닙니다. 현재 전망으로는 이천사십팔 년부터 적자, 이천육십사 년이면 기금이 바닥난다는데요. 이 속도면 고갈이 아니라 조기 소멸 패스 아닐까요? 그래도 너무 걱정은 마세요. 정부가 제도 개선과 관리 강화 대책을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우리도 가끔은 내 연금이 어떻게 운영되는지 한 번쯤 들여다보면 좋겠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복 받으실 거예요. 그럼 또 봐요.